비껴치기로
먼저 최대한 짧은 길로
아주 짧게 갑니다만 자, 사이 돌아서 올라오는군요. 득점.
정말 산체스 선수의 특유한 날카로움, 정확한 두께 이런 것들이 빛이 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안으로 넣어서, 그러나 여기서 키스.
네, 지금은
어, 빨간 공의 경로가 묘해요.
오프되죠.
묘합니다.
네.
어, 맞았어요.
자, 당구 경기를 보면 이런 행운의 샷들이 근데 좀 공통되는 패턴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기고 있는 사람, 잘 되는 사람들한테 잘 나와요. 그만큼 큐를 들고 있는 시간이 더 많으니까 예, 행운의 샷의 확률도 더 많이 나오는 겁니다.
네. <laughs> 김진표 선수 일어나려고 좀 준비를 좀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보여주시죠.
지금 공은 초이스가 몇 개 있긴 한데 비껴치기 길게 쳐도 되고 지금 지금 완전히 짧게 시도를 하네요. 와, 어려운 방식을 시도하면서 최선의 집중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예, 아, 들어갑니다.
지금.
타임아웃을 성공적으로 활용을 해봤던 산체스, 바깥으로 이걸 또 아주 좁게 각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 좁은 틈으로 공략을 해냅니다. 산체스. 타이푼 타스데미르와 윙꾸깅 경기에서도 윙꾸깅 선수가 타스데미르를 꺾었습니다. 이제 서서히 팔 강 진출자들의 얼굴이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얇은, 어, 날카로운 두께 대회전 라인 정말 좋은데요.
대회전으로 갑니다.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지금은 말씀해 주셨던 맞는 순간 맞아있는 느낌을 산체스가 줍니다. 이제 사십팔 점, 나머지 두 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방금은 저런 내전을 치면서 힘을 하나도 쓰지 않고 정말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각을 만들어냈습니다.
옆돌려치기. 자, 이 공 들어가면 이제는 매치 포인트. 사십구 점에 도착하고 있는 산체스입니다.
지금도 일적구의 두께가 너무 얇거나 두껍지 않게 대회전을 돌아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살짝 끌어주면 득점 자체에 큰 문제는 없는데요. 이걸 세워치기를 치네요.
자, 안쪽으로 세워서 경기를 끝내기 위해 산체스 팔 강으로 갑니다. 다니엘 산체스와 대한민국 김준태의 경기. 산체스가 다시 득점하면서 십 대 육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워서 길게 올려 보냅니다. 연속 득점.
지금 같은 앞돌리기에서 사실은 키스가 엄청나게 많은 공입니다. 보통은 길게 치기 위해서 얇은 두께를 선택하게 되는데, 그러면 일적구와 수구가 올라오는 속도가 같게 돼요.
자, 횡단으로 선택을 했어요. 정확하게 구사합니다. 다니엘 산체스. 긴 쪽으로 보내는데요. 아, 완벽하게 만들어내는군요. 삼 연속 득점.
내가 원하는 원쿠션까지 가볍게 휘어서요. 라인이 좋아요.
마지막까지 어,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아,
자, 코너로 정확하게 집어넣습니다. 다니엘 산체스. 두 선수의 입이 바짝바짝 말라 들어가는 순간. 자, 이 공을 세워서 치나요? 산체스?
야, 방향 너무 좋아요.
아, 방향 좋아요.
네.
산체스가 멋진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네. 아, 산지 선수, 네, 박수를 보냅니다. 어려운 상황에 굴하지 않고 멋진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아, 김행직의 수비도 정말 좋았던 공이었거든요.
회전력을. 네. 자, 낮은 당점으로 비껴치기를 끄는 겁니다. 끌어냅니다. 살짝 밑으로 짧게.
자, 내려가는 공 짧게 들어갔어요. 연속 득점.
아, <laughs> 과감하네요. 이 떨리는 상황에서 뒷공간도 큰데.
산체스가 괜히 사대천왕으로 불린 게 아니죠.
아, 네네, 정말 <laughs> 과감해요.
World Cup 우승만 열두 차례를 했던, 이번에는 직접 공략을 할까요? 직접 공략을 합니다. 사십일 대 사십일 동점.
대회전 키스는 빠졌고 길게 돌아갑니다. 자, 마지막 코너를 돌아서 들어갑니다. 아, 멋진 득점을 산체스가 다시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안 맞았어요. 안 맞았습니다.
와,
믿을 수 없는 각도로 이 공이 비껴갑니다.
이 공은 정말 중요한 공이었습니다. 맞아서 항상 계속 얘기하는 공인데 맞으면 상대한 끝나는 공이고 맞추지 못하면 상대에게 엄청난 기회를 주는 공이거든요.
와,
지금
타임아웃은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갑니다. 되돌려치기로 가나요?
키스!
되돌려치기로 갑니다. 들어갔어요.
확률을 높여서 횡단샷을 가겠죠. 크게.
김행직의 횡단샷 쓰리 쿠션 이후에 내려갑니다.
이 공이 또 들어.
오연속 득점.
아, 산체스 선수마저 박수를 치게 만드는 정말 담대한 샷입니다. 이거는 뭐 이런, 이런 것은 기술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이거는 진짜 마음으로 치는 거예요. 심장으로 지금.
네, 비껴치기 출발. 어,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야, 김행직이 산체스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넘겨줍니다.
야, 지금 또 이 뒤가 없는 공격을 했어요. 지금 자신감이 살은 상태고 득점되면 끝나는 공격을 선택했는데요. 지금.
예, 야,
자, 이 기회가 어떻게 산체스를, 산체스 선수 이 기회를 또 잡아낼지요.
후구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산체스가 넉 점을 더하면 경기는 끝납니다. 안으로 짧게 산체스 흔들리지 않는군요. 한 점 만회. 옆돌려치기 산체스 좋아요. 사십팔 대 사십팔 곧바로 동점.
Last two points.
이제 두 선수 나란히 두 점씩 남아있는 상황. 공격권은 산체스.
자, 공의 모양 자체는 산체스 선수가 빠뜨리기 힘든 공인데요. 지금.
바깥으로 돌아서 들어갑니다. 산체스 이제는 매치 포인트를 맞습니다. 다니엘 산체스. 산체스의 바깥 돌리기 출발. 길게 돌아서 이 공이 들어갑니다.
최고의 명승부를 연출했던 안탈리아 월드컵 준결승 두 번째 경기, 대한민국의 김행직과 스페인 다니엘 산체스, 그 승자는 스페인의 다니엘 산체스입니다. 일, 이 적구 모두 레일에 바짝 붙어 있는 상황. 움직임이 유려해 보이는데요. 직접 들어가는군요. 득점. 그 어느 때보다도 날카로운 산체스 선수의 눈빛. 끌어서 바깥으로 돌아서 내려가나요? 방향 좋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어요. 다니엘 산체스 사 연속 득점.
다른 방법을 찾았습니다. 야스퍼 선수는 들어갈지요?
공을 겨냥을 하나요? 다니엘 산체스. 자, 좁은 각도 돌아서 나옵니다.
네, 네.
기가 막히게 풀어내는군요.
산체스 선수 방법을 찾아냈어요. 아, three bank shot 안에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어떠한 three bank shot을 시도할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 정말
차이가 나고는 있습니다. 초반치고는 뭐 아직 두 배가량의 차이가 납니다만 전혀 위축되지 않고 있는 산체스고요. 지금도 방향이 좋습니다. 넣어치면서 연속 득점. 빨간 공 빠져나오면서 본인 공 올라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리고 리버스 핸드 속도까지 맞춰야 되는,
아, 좋아요. 깨끗한 득점입니다. 쉽지 않은 브릿지에서 바깥으로 돌리기, 키스, 키스 빠져나오면서 득점.
정말 예민합니다. 각도가 정말 부드럽게 지나가야 되는데요.
코너 절묘하게 진입이 되나요? 옆돌려치기 쿠션으로 득점 갑니다. 길게 세워봤어요.
자, 좋아요.
어, 방, 방향 좋아 보이는데요.
네.
돌아서 올라오면서 받쳐냅니다. 삼 연속 득점.
자, three bank shot이 있긴 한데 이런 선수들한테 three bank shot은 정말 최후의 수단입니다. 네.
자, 좁은 틈으로 비껴치기 대회전 돌아갑니다.
네.
득점.
결국 그 답을 찾아내고 디펜스까지 되는 상황을 한번 노려봐야죠. 자, 네.
원, 투, 쓰리 이후에 득점합니다. 아, 이 야스퍼스 선수도 이제는 계속해서 긴장되는 상황. 코너로 진입을 했어요. 돌아 올라옵니다. 아연속 득점. 신중하게 테이블을 살펴보고 있는 산체스인데요.
아예 아, 아예 쓰리 뱅크를 노려버리는군요. 확실하게
쓰리 뱅크 세 번째 쿠션 이후에 득점!
들어갈 공간만 있으면 지금은 빠지기 힘든 공입니다. 지금
볼까요? 들어갔어요. 연속 칠 점. 바깥으로 돌리기 길게 돌아오면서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Eight. Last three point.
일적구를 살짝 충격을 줘서 보내놓고 수구는 천천히 내려가야 되죠.
비껴치기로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아홉 점. 이제는 나머지 두 점.
Last two points.
다음 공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는 공이에요. 이 공은
바깥으로 돌아서 이번에도 득점. 이제는 챔피언십 포인트를 맡고 있는 다니엘 산체스입니다.
Match point.
공격 들어갑니다.
리버스 엔드를 노리는데요. 약간 깊어요.
자, 이번에는 들어가지
네, 약간 깊어요.
Sanchez.
않았어요. 한 점을 남겨두고 이제는 야스퍼스가 마지막 기회를 받습니다. 아, 야스퍼스는 지금 마음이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어려워요. 그렇지만 야스퍼스 선수한테 <laughs> 지금 쉽게 가지 않아요.
예,
중요한 순간에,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일 점이 남았을 때 그 어려움과, 예, 두려움은, 하, 긴장됨은 모든 분들이 다 잘 알죠.
그렇죠. 다시 한번 자세를 고쳐잡고 있는 다니엘 산체스.